안녕하세요. 소나무 명주신당의 명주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그 남녀 사이의 궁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많이요.
많이?
많이요.
<laughs> 얼마나 좀 중요한 건가요, 궁합이? 남녀가 이렇게 만날 때.
그게 많이 중요한 게 우리가 인의 합도 중요하지만은 이 조상에서도 합의가 들어와야 되거든.
네, 네.
그래서 궁합을 볼 때 나는 조상 합의도 같이 돼 있냐 안 돼 있냐 이제 그런 것도 많이 보는 사람 중에 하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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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오늘 궁합을 한 명 가져왔는데,
외로운데 <laughs> 왜 자꾸 궁합이요? 나 외롭다고?
궁합 한번 봐주세요.
네.
자, 남자분부터 불러드릴게요.
아무래도 오늘 그냥 머리가 멍해.
어, 진짜요?
하루 종일 멍해. 얘네 이 둘이 결혼을 했어요?
네, 네.
결혼을 했어?
왜요? 결혼하면 안 돼요?
아니 둘 다 세서 그래.
음, 둘 다 세다.
둘 다 세.
기운이요?
기운적으로 그렇고.
원래 센 사람과 센 사람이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둘이 8살 차이 나는 건가?
좀 나아요, 아무튼.
하여튼 봤을 적에는 여기 우리 여자분도 여기 한씨 기주님도 보면은 무오생이 11하고 17일.
뭐 이 여자는 일부 종사가 안 된다고 나오지?
음,
일부 종사가 안 된대.
네네네네.
그리고 이 병인생이 1월하고 29일에 우리 박씨래주. 여기도 원래는 일부 종사가 안 되는데,
아, 두 분 다요? 어.
근데 이 둘이 한 번 붙으면 장난이 아닐 건데, 붙으면,
아, 그래요. 사이가 뭔가, 어,
싸우거나 좀 그러면 여자도 여자지만은 이 범이잖아.
네. 네네네.
38 범띠거든요.
네네.
호랑이거든.
네네.
근데 호랑이는 겨울에도 사냥을 잘해.
음,
근데 아직까지는 발톱을 덜 드러냈대.
아, 진짜요. 남자가 만약에 드러내면요?
이제 드러내면 이제 왜 호랑이는 한 번 물으면은 안 놓잖아.
네네네.
그래서 둘이 이렇게 봤을 때는 궁합적으로 봤을 때는 조상의 궁합은 괜찮아. 나는
음,
조상 궁합은 괜찮은데 이 둘의 인의 궁합이 난 별로 안 좋게 나와.
무슨 궁합이요?
인애, 인간과 인간의 그 성향 자체가 그렇게 좋게 나오지는 않아.
아, 아,
왜냐면은 여자가 한시잖아.
네.
여자가 더 연상이잖아.
네네네.
이 여자 보통이 아니거든. 근데 이 남자도 보통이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둘 다 두뇌 싸움을 엄청나게 해.
아, 진짜요. 그러면은, 그,
남들 눈에는 되게 보기 좋은?
아, 그러면은 뭔가 그 TV에 보여지는 모습은 조금 뭐 진실이 반일 수도 있고 뭐 좀 꾸며진 걸 수도 있겠네요.
응, 응, 응. 꾸며진 것도 나와.
음,
근데 이 여자가 고생을 좀 많이 했어.
아, 어릴 때요?
어,
어, 그랬을 수도 있어요.
고생을 좀 했어.
어,
그러니까 내가 자꾸 이 둘 중에 하나가 철부지 씨부지라 그랬거든? 그 내가 지금 누구를 갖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둘 다 철부지 씨부지는 맞아. 철딱서니 없다고.
아,
근데 여자를 이렇게 보면은 좀 안쓰러.
왜요?
좀 불쌍해.
어떤 면이?
그냥 여자로서 인생 삶이.
삶이.
어.
근데 뭔가 그런 궁합적으로 이 두 분은 그렇게 좋은 궁합은 아닌 건가요?
딱히 막 좋다 막 말다 이것까지는 아닌데 여자가 진짜 이 남자로 인해서 뭔가 고생을 한 게 나오거든 자꾸.
아, 현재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뭐 남자는 그냥 애기 같아.
뭐 그런 모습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애기 같아.
나름 자기도 정신 차려서 해볼래겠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비춰지는 게 자꾸 어긋나.
네네네. 어긋나다.
응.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어긋나 보이거든 나는.
네네네네.
그리고 여자도 철부지 씨부지지만 남자도 철부지 씨부지야.
어,
남자가 너무 애기 같은 성향이 많아.
아, 그렇구나.
어. 여기 자식이 있어?
그거를 여쭤보려고 가져왔어요.
어.
아직 없는데 들어올까요?
어. 아, 너무 여자가 46이다. 그 가능하겠어? 안 되겠지?
근데 두 분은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으세요?
어떤 부부가 자기 새끼를 안 갖고 싶어하는 부부가 있겠어. 근데 조금 어려워.
어, 노력을 해도 누가 조금 더 어려워요?
응, 어려워.
만약에 뭐 씨나 뭐 이런 기운이나.
그 봤을 때는 올해는 지금 여자가 좀 많이 안 좋게 나오거든.
네. 음, 네네네네.
응, 올해는. 그래갖고 지금 뭐 이 시험관 아기를 한다고 해도 착착착 이렇게 되지는 않아.
네. 아, 진짜 쉽지가 않다.
어, 어, 쉽지는 않아.
어,
그리고 솔직하게 난 말하면 이 애기 이 삼신이라 그러잖아.
네. 네.
난 그게 잘 뚜렷하게 안 보여.
아, 그게 쉽지가 않은 거구나.
응, 응.
어, 이분은 그러면, 네, 말씀하세요.
아무리 여자분이 몸 관리를 잘했다고 한들 쉽지는 않다고.
네네네네. 음, 이분들의 뭐 이런 개인적인 성향이나 뭐 이런 건 좀 어때요? 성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성격? 여자도 좀 드세.
드세다.
어. 보여지는 것도 세.
네네네네네.
보여지는 이미지도 센데 여자가 이게 말 한마디 말 한마디 하는 게 조금 비수꽂히는 말을 잘하지.
네네네. 음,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얘는 당황하면 어버버야.
그래요.
당황하면 어버버야.
어버버다.
눈 땡그래져.
음,
굉장히 당황하면은. 그래서 이 여자 머리는 못 따라가기는 해.
아, 진짜.
그래서 한번 승질 나가지고 지랄하게 되면은 서로가 지랄하는 거야.
어, 이분들의 그러면 현재 이분들의 사이는 좀 어떻게 좀 보이세요?
음. 자, 사이로 봤을 때는 얘네 지금 궁상 떨어? <laughs> 지질이 궁상이라는데?
어떤 좀 궁상이라는 게 좀,
그러니까 그냥 누구 하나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굳이 안 그래도 될 부분을 그냥 뭔가 보여지는 이미지, 그냥 지질이 궁상 같대.
아, 어,
지질이 궁상이래.
아, 진짜.
어,
그런 궁상이 나쁜 거네요, 그러면.
뭐 별로 좋은 건 아니지. 어이구 하면 어이구 지질이 궁상 떨고 있대. 딱 그러고 있거든. 둘이서.
어, 남자가 일적인 면으로 좀 어때요, 그 남자는?
음. 남자는 좀 괜찮아요. 여태까지 조금 묻혔거든. 많이 묻혔거든.
음, 음,
근데 이제는 조금 나오라는 시기가 됐거든. 근데 이 사람이 마흔이 넘기면은 좀 괜찮아질 거야.
음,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지금은 미흡해. 아직까지는 미흡한데 한 마흔이 넘기고 나면은 좀 괜찮아질 거야.
음, 음, 음. 아, 진짜. 그 괜찮다는 게 본인이 지금 하는 일이 괜찮은 거예요?
응.
아니면 뭔가 이분이 새로 뭘 하려고 하는데 그게 괜찮은 거예요?
뭘 새로 시작을 하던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일이건 그 자체에 인해서 뭐가 됐건 간에 이 사람은 마흔 짝이 넘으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네. 어, 네네네. 네네네.
자기 일적인 거는.
어, 어,
근데 여태까지 그 길을 못 피고 살았거든.
아, 진짜요?
그 기운도 너무 약했고.
어, 그 여자분이 근데 그 새로운 걸 뭘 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좀 반대를 한다 그래야 되나? 뭔가 좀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거 갖다 갈등도 있을까요, 이분들이?
갈등은 이 둘은 서로 항상 있었어. 남자가 많이 져줬다?
음,
져줬다기보다는 여자한테 그냥 기에 눌려갖고 말을 못했던 것 뿐이야. 어.
음,
근데 이제는
네.
남자가 좀 그러기에 좀 지친 것 같아. 그래서 뭔가를 자꾸 자기가 하려고는 하는데 그거를 여자가 자꾸 만약에 이렇게 충이 들어와서 막잖아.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큰 싸움이 나겠지?
아, 그냥 응원해 주는 게 좋다.
어. 나는 왜냐면은 이 사람이 너무 어리게만 살아왔거든.
아, 음,
어려. 생각하는 마인드도. 근데 꼴에 또 남자야. 그치?
네네네.
그리고 한 가정에 어찌됐건 대주란 말이야.
네네네.
대주로서 나도 길을 피고 싶은데 그 길을 자꾸 이 기주가 눌러놨었다고.
음, 여자가,
못하게. 근데 이제는 그게 싫대, 이 남자는.
아, 본인도 뭔가 좀 길을 피고, 어, 알겠습니다.
피고 싶대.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응.
선생님, 트로트 좋아하세요?
뭐 듣죠?
아, 들어요?
어.
남자가 박군이고, 여자가 한영이.
한영 씨 아세요?
알아.
이분들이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 결혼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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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혼한 지 조금 됐어요. 뭐 좀 2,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2년 정도 됐나 아무튼 그 정도 됐는데 그 박군 씨가 사업을 하겠다고 지금 선언을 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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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식업 사업을. 근데 이제 여자는 이제 왜 기존에 이제 그 일을 잘 하고 하면 되는데 왜 굳이 그런 걸 하냐. 그래서 뭐 방송상으로는 뭔가 좀 그냥 갈등이 있어 보이게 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좀 어떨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서 좀 가져와 봤거든요.
응, 응. 나는 괜찮아. 근데 세다 그랬잖아, 여자가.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여자 키가 장난이 아니라고.
어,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 언니를 알아. 한영 씨를 알아.
안다고요?
어, 나 옛날 모델 했을 때 선배 언니였어.
아, 진짜.
응.
그때도 세셨어요.
나도 셌으니까. <laughs> 나도 셌으니까.
아, 진짜.
사람은 착해.
아, 이분이요?
응, 사람은 좋아.
어, 뭔가 나이 차이가 이 정도 나는데도 뭔가 푹 끌리는 게 있었을까요, 서로? 지금도 뭔가 그런 감정이 되게 많아 보이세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그러겠지. 뭐 감정이 있으니까 만났겠지.
음,
근데 내가 진짜 조상형 합은 들어서 했는데 인해합이 약하다는 거는 인간 쪽에서 많이 투덜투덜투덜 많이 된다는 얘기거든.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내 완벽한 이상형은 아니란 말이야. 둘 다.
네네네네. 네네네.
거기서 이 둘이 티각이 많아.
어, 사실 뭔가 박군 씨가 뭐 옥탑에서 살고 뭐 돈이 없었는데 그 한영 씨 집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산 거란 말이에요. 뭔가 한영 씨가 뭐 풀어줬다고 해야 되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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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남자가 조금 철이 없이 좀 보이시는 거예요. 선생님 보시기에는.
아니 근데 이 남자가 생각하는 게 철딱서니가 없다니까? 가끔 이제 럭비공 같아. 얼로 튈지 모르겠는 거야.
음, 얼로 튈지 모르겠다.
응,
그거를 이제 한영 씨는 감싸주는 건가요?
그치. 그렇게 말하면은 내 여자가 근데 그래서 여자가 그 자기 이 기를 그 기가 세잖아.
네네네.
그걸로 자꾸 누르려고 그러는 거고.
누르려고 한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아무리 좋은 부부여도 이런 갈등들이 조금 사소한 갈등이어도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안 좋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응, 응.
그럴 확률도 있을까요? 이 부부한테?
그치. 계속 이렇게 어긋나 버리면은 안 좋아질 수도 있겠지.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뭐 이혼한다 이런 말은 안 나와. 근데 아기를 갖는 게 진짜 조금 많이 어려울 거야.
음, 아이고, 참 안타깝네요. 뭐 분명히 이 부부도 갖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할 텐데 어, 구설은 더 없어요, 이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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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사람들은 나오는 것 자체가 구설인데 뭘.
<laughs> 그래요.
어,
TV에 나오는 게 구설이에요.
응. 그냥 조용히 살면 되는데 어찌됐건 방송에 보여지는 이미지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살면 되는데 난 자꾸 구설은, 이 사람들은 연예인이기 때문에 구설은 언제든지 다 따라와 있어요.
네. 이 부부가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부분? 그냥 서로 좀 이해 좀 잘하고 살면 돼.
음,
서로가 이해하는 그게 너무 떨어져.
떨어진다.
어.
음,
그 여자는 무조건 내 말에 맞춰야 되고, 남자는 왜 굳이 그래야 되고, 그래서 둘이 이제 막 이러면서 실갱이를 하는 거겠지.
음, 음, 아,
근데 계속 이 실갱이를 하다 보면 사람은 언젠가 지치거든.
네네네.
어. 그게 이제 나쁘게 보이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가 좀 잘 맞춰야지.
아, 그러다 보면 지칠 수도 있다.
응, 응.
뭐, 그 부분도 있는데, 뭐, 건강이나 뭐, 이런 일적인 거나 뭐, 조심해야 될 점도 있을까요, 이분들?
딱히 없어. 근데 우리 박군 같은 경우는, 우리 박군 씨는 지금부터 뭐 사업이건 뭐건 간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어.
네.
지금 말고는 마흔이 넘어야 돼. 뭘 시작하더라도. 지금 너무 섣불리 시작하면은
아, 네네네.
이것도 저것도 안 돼.
죽도 밥도 안 돼요.
진짜로 죽도 밥도 안 되니까 조금, 왜냐면은 아홉이고 마흔을 넘기면은 이 사람이 그런 운기가 마흔 넘어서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요때 되면 이 사람이 운기가 좀 커지거든.
네네네. 네. 아.
괜찮아.